부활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오늘 전하는 말씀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초점을 맞추어야 될 대상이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약속하신 대로 부활을 하셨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이 어떠하냐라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응대하는 마음 자세를 새롭게 가지는 은혜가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를 부르실 때에 세상에서 그렇게 뛰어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거의 다가 어부 출신이었고 그야말로 지역사회에서도 그렇게 큰 인지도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자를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3년 동안 예수님의 곁에 머물러서 함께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는 그 모습도 친히 보았었고, 병든 자를 낫게 하는 모습도 보았었고, 그리고 악한 사단을 물리치는 영권도 분명히 제자들은 곁에서 보았습니다. 나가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주님의 모습도 가장 측근에서 이 제자들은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에게 문제가 발생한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직전의 겟세마네 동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곧 십자가에 지실 것을 아시고 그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두려움 때문에 마음이 심히 고달팠고 심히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요. 아버지, 할 만하면 이 잔이 내게서 떠나게 하옵시고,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돌아와 그 기도의 곁을 지켰던 제자들을 바라보니 모두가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님 앞에 고난이 닥쳐올 때에 로마 군병들이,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과 늘 함께 했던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너희들도 예수와 함께 했던 자들이 아니냐라고 한 번, 두 번, 세 번씩이나 질문을 할 때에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자처했던 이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나는 저 예수를 알지 못한다고 부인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들의 제자들의 마음 자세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런 얘기에 우리는 중요한 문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다 할지라도 제자들은 믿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가슴 아프게도 오늘 본문에 의하면 11명에 남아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될 말이겠습니까? 적어도 제자들만은 주님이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실 것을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고 가슴 벅차게 부활의 아침을 기다렸어야만 되었던 것입니다. 가장 먼저 부활의 그 새벽에 주님의 무덤을 향해서 달려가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가슴 아프게도 이 제자들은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만난 자들의 그 증거를 믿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막달라 마리아에게 주님은 가장 먼저 부활하신 모습으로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여러분, 9절에서 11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먼저 보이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리아가 아마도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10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 남아있는 예수님의 11명의 제자들을 지칭을 합니다. 그들의 모습은 슬퍼하며 울고 있다라고 10절 중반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10절 말씀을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렸다. 이 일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건입니다. 11절에 보니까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 믿지 아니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스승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비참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난 뒤에 여러분 어찌 그 제자들의 마음이 슬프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친한 친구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마음이 슬플 텐데 사랑하는 예수님이 이렇게 떠나버렸으니까 제자들의 마음이 기쁠 리는 없습니다. 슬퍼하며 울고 있다라는 사실을 감정적으로는 충분히 이해가 될 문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제자들이 흘리는 이 눈물은 영적 고통의 눈물이 아닙니다. 그저 범민 모두가 이별의 아픔 속에서 흘리는 보편적인 슬픔의 눈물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예수님을 부인했던 마음의 상처의 눈물도 있었을 줄로 추측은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11절의 말씀이 그들 그 슬픔에 있는 그들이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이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듣게 됩니다. 적어도 이 소리에서 이 제자들은 정신이 번쩍 들었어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가 슬퍼하며 애통해야 될 때가 아니구나. 주님께서 분명히 살아계생전에 내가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가슴이 설레고 가슴이 벅찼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가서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마리아의 마음이 얼마나 벅찼겠습니까? 막달라 마리아는 9절에서 어떻게 소개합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일곱 귀신이 걸려서 절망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귀신을 쫓아내시고 새로운 생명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 사건은 사복음서에 공히 기록하고 있는 중대한 주님과의 만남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성경에 10명의 정도의 사람들에게 나타났다고 설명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나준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얼마나 사랑했으면, 주님의 죽음에 대해서 얼마나 가슴 아팠으면, 주님의 그 부활에 대해서 얼마나 크게 벅차했었으면 주님께서 가장 먼저 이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주셨을까요? 그 막달라 마리아가 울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 내가 분명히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가슴 아프게도 듣고도 믿지 아니했다.
주,
이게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제자들이 정신이 들었어야 됩니다. 한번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말씀하셨던 말씀들을 한번 되뇌어 봤어야 됩니다. 우리가 너무도 슬픔에 빠져 있구나. 분명히 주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사실을 얘기했다라는 것이 다시 되새김질이 되었어야 됩니다. 12절 13절에 보면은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내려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난 대상은 누가복음 24장에서 기록하고 있는 엠마오로 가던 무명의 그 두 제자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답니까? 이름 없는 두 제자들, 12제자는 아니에요. 이름 없는 제자들이 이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돌아가는 길에 예수님께서 다른 모습으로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방향을 바꾸어서 가던 그들이 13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사람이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주님을 만나고 돌이켜서 제자들에게 다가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그러나 13절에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라는 말에 여러분들 모두가 아멘 하신 것을 저는 분명히 두 귀로 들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아멘 하셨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살아나셨고 주님께서 첫 열매가 되어주셔서 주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도 분명히 살아날 것을 지금 믿고 아멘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제자들은 예수님 돌아가신 데 불과 사흘밖에 되지 않았는데 왜 예수님은 살아나셨다는 얘기를 이렇게 막달라 마리아가 증거했어도 믿지 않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돌아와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해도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주여,
예수님께서 그냥 두실 리가 만무합니다. 이 연약한 제자들을 그냥 둘 리가 만무합니다. 그래서 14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직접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부인하던 그들 앞에 친히 나타나십니다. 14절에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너희들에게 분명히 내가 부활한 것을 증거했을 테이고, 엠마오에서 만났던 그 제자들 너희들에게 분명히 내가 살아났다고 증거했을 텐데 너희들이 왜 그것을 믿지 아니하느냐. 주님의 마음은 푸글푸글 끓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어루만지기보다가 그들을 매우 날카롭게 꾸짖고 계시는 모습이 여러분 14절 모습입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니라. 여러분, 주님의 말씀, 책망하시는 말씀을 한번 여러분 눈으로 정확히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14절 성경을 보십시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첫 번째가 꾸짖는 내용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그들의 믿음이 없는 것을 꾸짖습니다. 믿음이 없다, 없다라는 이 단어는요, 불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전혀 없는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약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이 약하다. 너희들 왜 그렇게 믿음이 약하냐? 그 다음에 두 번째 꾸짖으신 것이 제자들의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신 거예요. 완악하다. 확실한 증거를 거부하는 딱딱한 마음을 성경은 완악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확실한 증거. 그것을 거부하는 그 딱딱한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종을 통해서 이 말씀을 전하게 된 데는 하나님의 감동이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발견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분명하게 부활하신 그 주님. 여러분, 부활의 사실을 믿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세계 지금 곳곳에서는요, 예수님의 생존 자체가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신 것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여러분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배로 칭칭 동했던 그 수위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수십 년간 캐토릭에서 보관을 하고 있다가 과학이 발전을 되니까 많은 과학적인 방법으로 그 수의를 연구를 하고 연구를 하고 연구를 해서 그 수의가 사실이고, 그리고 예수님을 쌌던 그 죽으신 예수님을 쌌던 왼쪽 팔이 10cm 정도 길더래요. 왜 기냐? 그 의학자들한테 물어보니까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시느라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시느라고 어깨가 탈골이 되어버려서 팔이 10cm 빠져버린 거예요. 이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다 됐습니다. 이게 탈골이 되니까 이 좌측 심장 쪽에서 탈골이 되어서 그게 피가 1.7리터가 고여 있었다 그래요. 그거를 로마 군병들이 옆구리를 쿡 찌르니까 피와 물이 다 쏟아진 성경의 증언이 사실이더라고. 이런 과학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제자들이 믿지 않고 있다는 이 문제 앞에 부활의 날을 기념하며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은, 저와 여러분들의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이 문제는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일상을 보면은 힘있고 능력있고 강한 자들은 그냥 두십니다. 잘 살아갑니까? 병들고 약하고 소외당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마음에 감당할 수 없는 짐을 진 자를 주님은 증오하게 바라보시고 그들의 손을 다 붙잡아 주셨습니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인간적인 분노가 일었습니다. 어떻게 제자들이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본 막달라 마리아의 얘기도 믿지 않고, 어떻게 바로 가던 그 두 제자들이 선명하게 예수님을 보고 지나는 그 얘기도 믿지 않고, 세 번째 예수님이 그들 앞에 나타나시니 꾸지람을 당하고, 그러나 그것은 이 문제 앞에 제자들에 대해서 답답함을 느꼈던 것은 제 교만이었습니다. 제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바로 15절 이하의 주님의 말씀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교만했다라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세상에서는 이 제자들 정도 되면 어떤 일도 맡기지 않으셨을 겁니다.
예수님 고난 당하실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전부 다 잤지요. 예수님 홀로 고난을 당할 때에 나는 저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을 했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여서 살아나셔서 내 앞에 보인다고 증거를 하는데도 믿지를 않았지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세 번씩. 이쯤 되면은 여러분 세상의 논리라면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제 더 이상 믿지 않고 외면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친히 선택하신 제자들을 끝까지 믿으셨습니다. 그들이 부족할지라도, 그들이 연약할지라도, 그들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잠이 들었을지라도, 나를 세 번이나 부인했을지라도, 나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당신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아멘.
여기서 이 예수님께서 11 제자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시는 주님의 지상 명령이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주시고자 하시는 여러분의 핵심 중에 핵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이지만 그들의 이름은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손에 복음을 들려주셨습니다. 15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제자들이요 곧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을 다시 만나주셔서 이들에게 피 묻은 복음을 들려주셨습니다. 주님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들이 연약한 것, 이들이 약한 것, 이들이 의심이 많은 것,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이들은 나의 제자들이었다. 그래서 너희들에게 이 피 묻은 복음을 들려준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복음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끓게 타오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개인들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게 이 시대에 주시는 주님의 명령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복음을 들려주셨습니다. 이 복음을 전파하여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잇따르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주님께서 주셨던 이 사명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유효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이 40일을 계시다가 하나님 우편으로 들려가셨습니다. 19절 이하입니다. 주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마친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20절입니다. 제자들이 이제 힘을 얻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 죽으실 당시에 다 로마 국민들이 무서워서 도망을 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을 만났습니다. 지상 최대의 복음의 능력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들이 비록 연약할지라도 나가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두루 전파할새 그때 주님께서 함께 역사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복음을 들고 이 부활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홀로 두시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의 복음을 전할 때 그때 예수님께서 함께 사역하여 주셔서 표적을 일으키시니 말씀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주께서 보여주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정리를 하며 결론을 내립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복음을 맡기시고 부활 승천하신 뒤에 제자들로 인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늘 주님께서, 살아계신 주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이렇게 오늘 우리들에게 복음을 연결해 주신 사람들이 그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전한 그 복음을 여러분 시간과 세월이 흘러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 복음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 복음을, 피의 복음을, 생명의 복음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도도히 흘러가는 이 역사의 현장에 이 복음의 씨를 뿌려야 될 때가 지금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뿌리는 그 현장에 우리만 두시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주님은 함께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면서 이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감상적으로 부활의 사실에 대해서 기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부활 공동체는 양손에 복음이 들려져 있어야 되고 이 복음을 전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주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시는 이 도도히 흘러가는 역사의 현장에서 부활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복음을 던져주는 이 시대의 제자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소식 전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신 말씀 잘 생각하시면서 부활의 늘 능력 가운데 사시기를 바랍니다. 132회기 경남노회가 내일 4월 18일 월요일 양곡교회당에서 개회가 됩니다. 간식이 교육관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전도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한 사람도 빠짐이 없이 간식을 좀 나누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부활주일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에서, 병상에서, 일상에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머리 위에 이들의 심령과 이들의 영혼과 이들의 생명과 이들의 가정 속에 주님의 몸된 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